유방암은 이천이십삼 년 국가암등록 통계 기준 여성암 일 위입니다. 다행히 완치에 가까운 치료를 의미하는 오 년 생존율이 구십삼 점 팔 퍼센트로 높습니다. 하지만 일부 원격 전이성 유방암 환자는 생존율이 사십오 점 이 퍼센트에 그칩니다. 전이성 유방암 환자의 치료 결과를 끌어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이성 유방암 환자의 상당수가 germline 브라카 유전자 변이를 보유한 것으로 보고됩니다. germline 브라카는 유방암, 난소암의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germline 브라카 원이 있으면 칠십 세까지 유방암 발병 확률이 칠십 퍼센트, germline 브라카 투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합니다. germline 브라카 유전자 변이 암 환자는 표적항암제인 파프 억제제를 사용해서 생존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전자 검사를 받지 못해서 치료 기회를 놓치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이 같은 사각지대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을 이용한 브라카 검사입니다. 소량의 혈액을 채혈해서 진행하는데 삼십억 쌍의 염기로 이뤄진 인간 유전자 정보 전체를 빠르게 분석합니다. 한 번의 검사를 통해 질병 관련 유전자를 대량으로 산출할 수 있습니다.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은 유방암을 비롯한 암 환자의 유전자형을 파악해서 맞춤 치료를 제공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검사입니다.